창세기 오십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 떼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아멘. 드디어 요셉과 그의 형제들은요, 아버지 야곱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 출발하려고 합니다. 본문 칠 절 팔 절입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요셉이 아버지 야곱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는데요, 함께 동행한 사람과 남은 사람이 누구였는가 하는 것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함께 동행한 사람은요, 이집트의 바로 왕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전의 원로들과 이집트의 모든 원로들과 또 요셉의 모든 가족들과 요셉의 형제들과 아버지 야곱의 다른 가족들이 모두 함께 가나안 땅을 향해 올라갔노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죠. 그리고 남은 사람들이 누구인가 하면요, 어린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 즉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이집트에 내려와 살던 곳인 이 고센 땅에 남아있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함께 동행한 한 무리가 있었으니 본문의 구 절입니다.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 떼가 심히 컸더라. 야곱의 아들들의 가족들과 또 요셉의 가족들, 그리고 이집트의 바로 왕의 신하들과 원로들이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큰 무리 아닙니까? 그런데 거기에 병거와 기병까지 함께했는데 그 규모가 심히 컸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렇게 큰 무리가 드디어 가나안 땅에 도착을 해요. 십 절입니다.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여기 요단강 건너편 아닷이라는 지역은요, 지금 보고 계신 지도에서 요단강 오른편에 있는 곳을 말합니다. 그리고 노란색으로 표시된 이동 경로는 이집트로부터 출발한 야곱의 장례 행렬의 이동 경로를 표시한 거예요. 그렇게 이들은 애굽의 고센 땅을 향하여 에돔을 거쳐 모압 그리고 암몬을 지나 아닷에 도착을 했고요. 거기서 요셉은 아버지 야곱을 위해 칠 일 동안 애곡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야곱이 자기를 묻어달라고 명령했던 곳은요, 사해와 요단강의 왼쪽 편에 있는 헤브론이었는데 지금 이들이 이동한 경로를 보면요, 바로 헤브론으로 가지 않고 에돔을 거쳐서 멀리 돌아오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학자들의 여러 의견들이 있는데요. 아마도 에돔에 살고 있던 야곱의 형 에서에게 잠시 들러서 야곱의 장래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에돔을 거쳐 지금 아닷에 도착을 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요셉은 이 아닷이라고 하는 곳에서 아버지를 잃은 슬픔을 울음으로 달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을 보면요, 요셉의 애곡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요단강 건너편에 있던 가나안 사람들이 이 강 건너에서 들리는 애곡 소리를 듣고 이집트 사람의 큰 애통이라고 하는 뜻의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아닷을 이름했습니다. 매일 신앙 고백하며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 가나안 땅을 향하는 야곱의 장례 행렬이 얼마나 큰 규모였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수만 해도 어마어마했는데요. 거기에 병거와 기병까지 동행했으니 그 규모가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한 사람의 장례 행렬인데 그것이 아무리 애굽 총리의 아버지 장례라 할지라도, 더군다나 이집트 사람도 아니고 저 멀리 변방의 이방인일 뿐인데 너무 거창한 장례 행렬이 아닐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오늘 이 대규모 장례 행렬의 본질은요, 아주 간단하게 애굽 총리의 아버지의 장례를 위한 행렬일 뿐이에요. 그것이 본질입니다. 핵심이에요. 그리고 이 장례 행렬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것, 즉 야곱의 아들들과 그의 가족들이 함께하는 것은 기본이겠지요. 하지만 거기에 이집트 바로 왕의 궁전에 원로들과 이집트의 원로들, 그리고 이집트의 병거와 기병들이 함께 동행했던 것을 우리는 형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야곱의 장례 행렬의 본질과 형식을 우리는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가끔 오해하거나 잘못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일이든 본질을 너무 중요하게 여긴 나머지 이 형식을 무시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들이요, 교회 예배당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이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본질이죠. 그리고 교회 예배당에 나아가는 것은 형식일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형식보다 본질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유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더 중요한 본질이기 때문에 나는 굳이 이 교회 예배당에 나가야 하는 형식에 얽매이지 않을 것이고, 어디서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본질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나는 집에서 예배할 거야 라고 이야기한다면 과연 이 말이 맞는 말이겠습니까? 우리의 아주 큰 잘못 중에 하나는요, 본질을 너무 중요하게 여긴 나머지 형식을 이렇게 무시하거나 작게 여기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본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본질을 더 본질되게 하는 형식도 동일하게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야곱의 장례 행렬에서 모든 형식을 다 걷어내고 야곱과 요셉의 가족들만으로 장례 행렬을 이루어도 어쩌면 큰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마다의 의미가 있는 역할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동행했기 때문에, 그렇게 형식이 조금씩 조금씩 채워졌기 때문에 야곱의 장례 행렬이 더 큰 의미가 있게 된 것이고, 야곱의 장례라고 하는 이 본질이 더 가치 있는 모습으로 지켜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과 삶 속에서도 이렇게 본질을 너무 크게 여긴 나머지 형식을 무시하고 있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셔서 우리 삶의 본질을 더 아름답게 하고 가치 있게 하는 형식이 이 본질과 함께 조화로운 균형을 이루어 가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물론 본질, 그 핵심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본질을 더 가치 있고 아름답게 만드는 것은 그것을 감싸고 있는 형식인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본질을 너무 중요하게 여긴 나머지 형식을 무시해버리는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본질을 더 참되게, 가치 있게, 아름답게 우리 삶 속에 조화롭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